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비트코인 해외 선물 삼 분봉 단타 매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지표. 오늘 부제는 일봉 분석을 통한 박스권 설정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썸네일 하단부에 이런 말씀을 올려놨습니다. 간결하지만 강력한 매매 기법입니다. 반드시 모의 투자 후에 실전 투자하세요. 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이 지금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차트는 비트코인 해외 선물, 네, 어, 한 시간봉 차트고요. 어, 오늘 매매 내역은 네, 이 부분에서 네, 매매가 이루어졌어요. 네, 매매가 이루어졌고 자동 매매 플러스 수동 매매 그리고 어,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어, 매매 기법이 적용이 됐고요. 그 매매 결과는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팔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이십육일 제가 이제 자동 매매 플러스 수동 매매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만 달러로 스타트해서 지금 만 천사백오십오 달러 보이죠? 네. 그래서 대략 한 어, 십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네, 수익 지금 달성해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매매가 진행됐고요. 어, 현재 기준, 오늘 이 현재 시간 기준 박스권 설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해보려고 해요. 자, 거래 내역 지우고 한 일, 한 이, 일봉으로 가볼게요. 일봉으로 가서 현재 일봉의 현재 모습은 어떻습니까? 현재 지금, 어, 일단 이평선으로 보면 여기 지금 이십이평선 하방으로 이탈했죠? 이십이평선 하방 이탈했고요. 볼린저 밴드의 폭은 상대적으로 조금, 네, 이렇게 추-, 조금 축소가 돼 있어요. 조금 축소가 돼 있고, 어, 이평, 장기 이평선들도 조금 뭔가 이렇게 좀 모이려고 하는, 여기, 요게 지금 하나하나 지금 장기 이평선들이거든요. 요게 이렇게, 요게 지금 요 세 가지가 장기 이평선들인데 구간이 좀 줄어들고 있죠. 그리고 선행 스팬, 오늘 집중하는 부분은 선행 스팬입니다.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의 일봉상의 박스권 상단과 여기 있죠. 네, 요즘 지금, 아, 지금 매매를 이미 들어갔기 때문에 요 라인이 들어가 보이죠. 이게 지금 설정 값에서 박스권 상단과 하단을 설정하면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자동 매매거든요. 네, 자동 매매 이렇게 진행, 자동 매매 진행될 때 요 표시가 뜨죠. 학사모 같은 요 표시가 뜹니다. 어, 자동 매매에서 설정 값에 박스권의 상단과 하단을 설정해 놓으면 차트상은 이렇게 상하단 네, 요 설정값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생긴 설정값에 설정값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상단에 도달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서 상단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Buy stop이 체결이 되죠. 영 점 삼 랏 제 설정값입니다. Buy stop이 체결이 되고 주가가 이렇게 하단으로 내려가서 하단 라인에 닿게 되면 셀 스탑이 체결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매매가 진행되죠. 어, 뭐 이 관련된 내용은 이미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충분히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네, 설명드렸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재 시간 기준, 물론 뭐 삼십 분 봉이나 뭐 한 시간 봉 등을 분석해서 박스 설정하는 것도 여러분 적용이 가능합니다. 네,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늘은 그 중에서 일봉을 통해서 사실 실시간으로 차트를 저와 함께 본다고 하더라도 저는 일봉으로 박스권을 설정했지만 다른 참여자분들은 뭐 삼십 분 봉으로 박스권 설정할 수도 있고요. 한 시간 봉으로 박스권 설정할 수도 있고 또 네 시간 봉으로, 지난번에 또 네 시간 봉으로 제가 박스권 설정해서 매매를 진행한 경우가 있었죠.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설정된 박스권의 상하단을 스탑 주문으로 진행하고 이어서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매매 기법이 적용되는 뭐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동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그동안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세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현재 양매매윤 채널에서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 지표의 매, 이 삼 분봉 단타 매매, 이 매매 기법을 공부하실 때 아래 세 가지는 반드시 공, 기억하셔야 하고 아울러서 이 부분에 대한 공부가 되어야 됩니다. 자, 그 세 가지는 뭐 이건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미 익숙하죠? 박스권 설정, 스탑 주문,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이 세 가지입니다. 박스권 설정이란, 자, 제가 어, 비트코인 차트의 흐름을 이야기할 때 비트코인의 차트는 주로 어떤 모습으로 이루어진다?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볼게요. 이거 좀 줄여볼게요. 네. 한 시간 봉 기준으로 보면 결국 비트코인의 주가의 흐름은 어떤 모습을 보인다? 추세와 변동을 보인다. 자, 이거는, 이건 무슨 추세예요? 이건 상방 추세죠. 요거는 무슨, 요거는 무슨 구간이죠? 소, 횡보 변동성 구간이죠. 그러면서 요건 또 무슨 구간이에요? 하락 추세 구간이죠. 그럼 이 시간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정답은 알지 못하지만 세 가지 중에 한 가지가 나오겠죠. 상방으로 가든가 하방으로 가든가 아니면 이렇게 횡보를 하든가 뭐 대략 이 정도 나오겠죠. 단 우리가 여기서 알지 못하는 것은 뭐다? 추세의 크기, 변동성의 크기, 이것을 모를 뿐이다. 단 추세와 변동의 무한 반복으로 추세, 이 차트가 구성이 된다. 당연한 얘기입니다. 네, 아주 당연한 얘기입니다. <laughs> 네.
모든 매매는 당연한 것에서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네, 뭐 대단한 그 기법이 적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 그 당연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어떻게 고민하고 고민하고 고민해서 프로세스화 시켜서 모든 사람들이 일괄된, 네, 정형화된 프로세스를 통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그 매매를 통해서 어떻게 수익 구간을 만들어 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래서 박스권 설정, 스탑 주문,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뭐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추가적으로 설명, 글쎄요. 어, 제가 앞에 동영상에서 늘 지금 지속적으로 설명하던 부분이기 때문에 어, 박스권 설정은 뭐 case by case로 여러분들이 실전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됩니다. 오늘 같은 경우 제가 어디를 설정했다 그랬죠? 일봉의 일목균형표 선행 span의 상단과 하단을 박스권으로 설정했다는 얘기죠. 즉 주가가 이 일봉의 선행 span 박스권 안에 머문다면 소폭 횡보가 진행될 것이란 얘기죠. 이 안에서 주가가 머문다면 당연히 횡보가 이루어지겠죠. 근데 여기를 상방이든 하방이든 이탈한다면 뭐 이탈했다가 바로 네, 전고 저항 맞고 밑으로 떨어질 경우도 있을 테고, 또는 하방으로 이탈했다가 지지라인 받고 바로 올라갈, 이런, 이런 case by case야 여러분들이 실전 경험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고요. 어쨌든 현재 기준으로 방장인 제가 설정한 이 일목균형표 구름대 선행 span의 상단과 하단은 이 구름대를 하나의 매물대라고 본다면 당연히 매물대의 상단과 하단이 적용되는 거죠. 즉 상단을 돌파할지 돌파하는 척하다가 다시 되돌림을 주던가, 또는 하단을 이탈할지 또는 이탈하는 척하면서 다시 돌, 이런, 이거는 실시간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것인가에 대한 예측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박스권 설정은 여러분들이 현재 차트의 흐름을 보고 삼십 분 봉이든 육십 분 봉이든 뭐 네 시간 봉이든 뭐 한 시간 봉이든 일봉이든 주봉이든 월봉이든 상관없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박스권, 일정 구간을 상단 돌파 또는 하단 돌파를 하게 되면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되는 부분. 근데 그런 부분들이 한두 번의 연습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죠. 수도 없는 그 매매 경험을 가지고 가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런 부분은 뭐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실력이 점차 나아집니다. 두 번째, 스탑 주문. 스탑 주문은 뭐죠? 추세 매매이기 때문에 상방을 돌파할 때 여러분들은 상방을 돌파할 때 뭐 사요? buy를 사게 되는 거고요. 하방을 돌파할 때 뭘 사게 됩니까? 셀을 사게 되는 겁니다. 현재가 기준으로 높은 가격에 buy를 사기 위해서 주문해야 되는 것이 buy stop 주문이고, 현재 가격보다 하방으로 떨어질 때 그 낮은 가격에 셀을 사기 위해서 주문하는 주문이 바로 셀 스탑 주문이죠. 주문은 어디서 넣습니까? 저는 지금 요렇게 돼, 이렇게, 지금 이 상황은 무슨 얘기예요? 이미 여기에 buy stop 주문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도달하면 체결이 됩니다. 여기에 셀 스탑 주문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도달하면 체결이 되죠. 네, 요 얘기예요. 뭐 수동 매매로 진행할 땐 당연히 여러분들이 어, 주문 입력을 할 텐데, 거래 새 주문에 예약 거래로 들어가면 요렇게 좀 다양한 주문 형태들이 나옵니다. Buy limit, sell limit, buy stop, sell stop. 그 중에서 이제 buy stop, sell stop을 쓰는 거고요. Buy stop limit이나 sell stop limit은 뭐 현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buy stop과 sell stop을 활용해서 주문을 넣는다. 수동 주문 시에 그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매매 기법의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부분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죠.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네, 요, 요 아주 그 중요한 의미예요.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전략. 이게 뭔가요? 제가 그동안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간결하게 말씀드린 뭐 마틴게일 전략이라는 게 뭐죠? 숫자로 표시하면 어떻게 됩니까? 일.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두 배인 이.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두 배인 사. 그 다음 어떻게 되죠? 두 배인 팔. 이렇게 진행되는 게 마틴게일 전략이죠. 근데 여기에, 여기에 한 가지가 더 붙죠. 반대 포지션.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이라 그랬어요. 그 얘기는 뭐예요? 아, 반대 포지션으로 마틴게일을 저, 적용하는구나. 이런 의미예요. 그런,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현재 진행되는 이 주가가 여기서 상승이 되었다고 봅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buy stop이 체결이 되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 오만 구천오백칠십팔에 이 언저리에 가면 이제 buy stop이 체결이 될 겁니다. 뭐 실시간으로 이제 주가 어떻게 진행돼. 그러면 여기서 buy stop이 저는 설정값에 영 점 삼 낫을 체결되도록 지금 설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체결된 이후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냥 수익 실현이에요. <laughs> 이, 이것이 제가 그 썸네일에서 설명한 대로 간결하지만 강력하다라고 하는 그, 그 이유가 박스권을 설정하고 박스권의 상하단을 돌파 부분을 공략하기 때문에 일 차 진입한 이후에 이 종목이 이렇게 그냥 예를 들면 이런, 이런 구간이 있잖아요. 여기가 박스권의 상단이었다. 여기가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 박스권의 상단이었는데 여기서는 상단에 왔으니까 buy stop이 체결이 됐겠죠. 체결된 이후에 실제 주가가 어떻게 진행이 됐습니까? 상단으로 쭉 올라갔잖아요. 그럼 이렇게 올라가면 일 차 진입한 이후에 바로 수익 실현이 되는 겁니다. 간결하죠? 네, 이렇게 진행되는 거고. 근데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이란 뭐다? 얘를 그러면 이번에는 일 차 진입이 여기서 요렇게, 네, 요렇게 지금 진행, 그럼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진행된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실제 일 차 진입은 buy stop으로 buy로 진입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질 경우에, 어, 네, 선이 내려왔네요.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질 경우에는 네, 손실 구간으로 접어들겠죠. 마이너스 구간에 접어들 겁니다. 그 마이너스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영 점 삼 lot, buy를 매수한 영 점 삼 lot의 두 배, 영 점 육 lot이 계획된 구간에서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그럼 계획된 구간은 어디에 있죠? 여러분 설정값에 나오죠. 여러분들이 요 설정값 만들 때 자동 매매에서 기준입니다. 여기에 설정값에 이렇게 지금 입력이 돼 있죠. 반대 주문을 실행할 포인트. 네, 이건 뭐죠? buy stop이 체결된 가격으로부터 상방으로 올라가면 그대로 수익 실현이 되는 거고, 하방으로 내려올 때 실행된 buy stop이 체결된 가격으로부터 삼백 포인트가 밑으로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는 얘기죠? 셀 스탑이 주문이 체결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럼 그때 체결되는 여기, 여기 위에 요거 있죠. 마틴게일 lot size 배수를 몇 배로 해놨어요? 두 배로 해놨죠. 이 점 영, 두 배로 해놨기 때문에 buy stop이 체결된 이후에 주가가 하락해서 셀 스탑이 체결될 경우에 거래량은 얼마가 체결된다? 영 점 육 lot이 체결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셀 스탑이 체결된 이후에 일정 구간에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쭉 빠졌다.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수익으로 전환이 되겠죠. 왜? buy stop은 영 점 삼 lot이고요. 셀 스탑은 영 점 육 lot 반대 포지션에 마틴게일이 적용됐기 때문에 밑으로 쭉 빠져버리면 당연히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이게 이 차 진입까지. 그럼 방장님 밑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반대 포지션의 마틴게일이라 그랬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이게 buy가 체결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셀이 체결이 됐죠. 근데 또 주가가 올라가. 그러면 그 다음은 당연히 buy가 체결이 돼야 되고요. buy가 체결되는 그때의 수량은 일 점 이 lot이 되는 겁니다. 이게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이에요. 이 부분 이해되시죠? 네. 네, 제가 뭐 그동안 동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여러 번 설명드렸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이 세 가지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섯 가지 패턴 플러스 보조지표의 매매 기법을 공부하실 때 세 가지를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첫 번째, 박스권 설정, 두 번째, 스탑 주문, 세 번째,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전략. 이 세 가지를 이해를 해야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모의 투자를 통해서 차 박스권 설정하는 연습, 또 스탑 주문 넣고 또 반대 포지션 마틴게일 진행해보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서 모의 투자를 통해서 충분히 경험한 후에 실전 투자를 진행해라. 오늘 그 얘기가 제가 오늘 썸네일에 넣어놓은 얘기죠. 간결하지만 강력한 매매 기법입니다. 반드시 모의 투자 후에 실전 투자하세요 라고 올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오늘 저는 다양한 박스권을 설정하는 기준 중에 일봉의 일목균형표 선행 스팬의 상단과 하단을 기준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설정해서 현재 그, 그 자동 매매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아직 주가가 상단과 하단에 아무 곳에서 닿지 않았기 때문에 체결이 안 된 것일 뿐이지, 뭐 잠시 후에 네, 영상 끝나고라도 체결이 되고 매매가 진행되면 다음번 영상에서 또 그 결과를 가지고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고요. 어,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세 가지 강조한 거 반드시 잊지 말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